자, 오늘 컨텐츠 시작할게요. 오늘은 일본에서 있었던 한 식인사건 이야기를 할 건데 그게 태평양 전쟁 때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태평양 전쟁 때 있었던 일이니까 태평양 전쟁을 알아야 되고, 그러려면 태평양 전쟁이 왜 발발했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진주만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면 도대체 왜 진주만이어야 했던 건지 알아봅시다. 그래도 오늘은 뭐 그래도 태평양 전쟁이 주 내용은 아니니까 어, 중간에 많은 부분이 빠질 수 있어요. 자, 때는 십구 세기 후반 메이지 유신을 거쳐서 근대화와 부국강병이라는 기치 아래 국력을 키운 일본은 대외적으로 팽창 정책을 펼칩니다. 그래서 천팔백구십사 년 있었던 청일전쟁과 천구백사 년에 있었던 러일전쟁의 승리를 거두면서 중국으로부터 대만과 요동반도 일부를 할양을 받고 러시아의 간섭 없이 조선을 강제 합병을 시켜서 식민지와 다름없는 상태로 만들고 침략으로, 어, 세력을 넓혀갑니다. 그렇게 제일 차 세계대전 때 연합국의 일원으로 어영부영 승전국이 되어서 막대한 이익을 얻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기본 베이스예요. 자, 그런데 천구백이십삼 년 관동 대지진으로 건물이 무너지고 사십만 명의 사람들이 죽거나 행방불명이 되고 기업은 문을 닫고 은행은 파산합니다. 이때 일본이 피해를 입은 금액이 한 육십오억 엔 정도 된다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천구백이십구 년에 세계 대공황이 터지면서 일본도 영향을 받게 되죠. 그러면서 일본의 민심이 흉흉해집니다. 아, 우리 이렇게 살아도 될까? 아, 우리 아버지가 그때 관동 대지진 때 돌아가셨는데, 아, 참 내가 무슨 낙으로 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일본은 이거를 밖으로 돌려야 되잖아요. 내수가 이제 아니 관리가 안 되니까. 그래서 이 흉흉해진 민심을 밖으로 돌리고 군수 사업을 이제 활성화를 시켜서 우리 경제공황을 한번 타개를 해보자 라고 생각해서 만주로 진출을 합니다. 어, 식민지 하나만 있어도 남는 물건을 팔아넘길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천구백삼십일 년 남만주 철도 폭파 사건을 계기로 시비를 털면서 만주사변을 일으켰고요. 어, 마지막 황제였던 푸이를 내세워서 괴뢰정부 만주국을 세우게 되죠. 이후 크고 작은 사건을 토대로 발판을 만들어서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전쟁이 터집니다. 중일전쟁이 터졌는데 일본은 당시 전투력이라고 해야 할까요? 정말 어마어마했었어요. 당시 군함, 전투기를 막 어마어마하게 보유하고 있었고 중국은 그때 전투기도 없었을 때였어요. 그래서 일본의 군 수뇌부는 이를 맹신합니다. 그래서 중국? 아, 일 개월이면 끝나지 뭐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중국의 완강한 저항과 주요 도시를 함락을 시켰으나 당황스럽게도 중국은 너무 넓었고 때문에 농촌 지역에서 게릴라가 막 일어나면서 이게 장기전이 됩니다. 그게 일본의 비극의 시작이에요. 이게 한 일 개월이면 끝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장기전이 되면서 사 년씩 질질질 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중국 내에서도 막 국민당이랑 공산당이랑 나눠가지고 막 싸우고 있다가 이 차 국공합작이 막 벌어지면서 이게 막 음, 중국 내에서 막 으쌰으쌰 일본을 죽이자 이러고 있으니까 이게 분명 시작은 경제공황을 어떻게든 타개해보자 였는데 점점 일본의 물자가 바닥이 납니다. 그리고 전쟁을 할 때 필요한 석유가 점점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일본은 또다시 전략 자원의 확보에 나섭니다. 그리고 당시 국민당의 물자 수송로도 막아버릴 겸 프랑스령의 인도차이나 북부에 진출을 노리게 됩니다. 당시 이 차 세계대전 유럽 전선에서는 천구백사십 년 유월 프랑스가 독일에 항복을 하게 되고 독일은 전쟁에 바빠서 식민지에 관심이 없고 영국도 독일이랑 싸우느라 여력이 없어서 발을 빼고 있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일본은 이 자원의 확보를 위해서 눈독 들이고 있던 인도차이나 반도로 슬금슬금 진출을 합니다. 그렇게 천구백사십 년 베트남 북부와 다음 해 남부까지 진출을 하면서 인도차이나를 잠식을 해가고 있었죠. 근데 이걸 가만히 지켜보고 있는 나라가 있었으니 그게 바로 미국입니다. 미국에서 가만히 지켜보고 있으니까 얘네들이 좀 낌새가 이상하거든. 중국을 막 치면서 인도차이나 반도까지 막 나가. 그래서 강경책을 씁니다. 너네 중국이랑 인도차이나 반도에서 철수해라 라고 압박을 해요. 어떻게 압박을 하느냐? 석유, 고철, 수출 금지, 미국 내 일본 자산 동결, 일본 선박의 파나마 운하 통과 거부 등등. 그러니까 군사 행동을 위축시키고자 계속 미국에서 노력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이 다른 거는 다 모르겠는데 미국이 석유를 봉쇄시킨 거는 이거는 되게 타격이 크거든요.
뭐 갈라 그러면 기름을 먹어야 되는데, 뭐 하다못해 자동차도 갈라면 기름을 먹어야 되는데, 전투기 날아다니는데 기름 먹죠. 뭐 탱크 가는데 기름 먹죠. 뭐 지금 전쟁 중인데. 자, 그래서 이 석유 봉쇄시킨 게 너무나 치명적이었던 일본은 천구백사십일 년 십일월에 미국이랑 교섭을 시도를 합니다. 근데 이게 결렬되었어요. 그래서 일본은 전쟁을 계속하기 위해서는 자원이 필요해요. 그래서 방법이 여러 개가 있어요. 일 번, 일본이 중국이랑 인도 차이나 반도에서 발을 뺀다. 이 번, 어떻게든 자원을 확보한다. 뭘 선택했을까요? 일본은 당연히 이 번을 선택합니다. 미국이랑 전쟁은 피할 수 없겠다. 그냥 물 들어올 때 노 젓자! 라고 생각해서 미국을 칠 준비를 해요. 그래서 어떤 생각이었냐면 빠르게 미국의 태평양 함대 기지였던 진주만을 공습해서 빵 하고 친 다음에 미국의 주력 함대를 격파시키고 아예 미국의 전투력을 그냥 봉쇄시킬 생각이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미국이 막 사건 수습에 정신이 없고 막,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 지금, 어, 갈 전투기가 없는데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고 있을 때쯤 일본은 유유히 동남아를 석권하겠다라는 게 작전이었어요. 나름 뭐 되기만 하면 좋은 작전이었을 수도 있는데 뭐 됐는데도 좋지 않은 작전이었네요. 아무튼 자, 근데 일본 내에서도 미국 건드려서 좋은 꼴은 못 볼 것 같아요. 우리가 연구를 해보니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확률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보고를 받은 도조 히데키가 책상머리에서 연구나 하는 것들이 뭘 알아? 전쟁은 실전이야, 존시나. 를 외치면서 중일전쟁이 끝나지도 않은 이 와중에 미국까지 치는 지금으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뻘짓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진주만을 치면서 일본은 동시에 일곱 개의 작전을 감행했어요. 뭐 미드웨이, 웨이크, 괌, 홍콩, 타이, 말레이, 필리핀 여기를 한꺼번에 다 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심지어 이게 다 성공하고 있었어. 이때 맥아더 장군도 다음에 두고 보자 라면서 도망을 갈 정도였어요. 일본은 이렇게 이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일본의 패망의 지름길이라는 걸 몰랐던 거지. 자, 루즈벨트가 복수하자. 기억하라, 진주만. 우리의 총알이 해낼 것이다. 이렇게 외치며 진주만을 기억하고 우리는 일본에게 복수해야 한다. 라고 하면서 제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을 하게 되죠.
이게 당시 진주만 폭격 사진입니다. 일본 내에서 얼마나 이 전쟁, 승전국 이런 이미지가 강했는지 음, 봐봐요. 애들도 이러고 다닌다니까. <laughs> 그렇게, 어, 미국이 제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을 하게 되고 일본과 미국 사이에 태평양을 사이에 둔 태평양 전쟁이 벌어집니다. 이제 이 사건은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때는 천구백사십오 년 이월 오가사와라 제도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오가사와라 제도는 일본 본토에서 한 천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남쪽에 위치한 중부 태평양의 전략적 요충지인 섬이었어요. 그 중에 이 이오지마라는 섬은요, 일본의 항공수송기의 중계 지점이라서 당시 항공기 한 이십 기 정도가 있었던 지역이에요. 그래서 미국은 여기를 점령을 해야지만 일본 본토에 약간 방해 없이 수월하게 들어갈 수 있었고, 그것 때문에 일본은 죽어라고 여기를 방어해야 됐습니다. 이것이 태평양 전투 당시 가장 치열했던 이오지마 전투라고 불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오가사와라 제도 중에 그 제도 중에 큰 섬이 치치지마라는 섬이에요. 근데 이 치치지마라는 섬이 이오지마의 북쪽에 있는 섬이란 말이에요. 북쪽 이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섬이에요. 근데 여기가 일본 본토랑 이오지마를 연결하는 보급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전략적 요충지고요. 여기랑 일본 본토를 연결하는 게 이 치치지마라는 섬이에요. 그래서 이 이오지마 전투를 위해서 병력을 투입하던 미군은 공격로 주위에 있는 다른 섬들의 지원을 차단해야 되기 때문에 이 치치지마라는 섬을 공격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군을 동원해서 폭격을 진행했어요. 그리고 이때 출격했던 사람이 조지 부시의 아버지 조지 부시입니다. <laughs> 페이크였다. <laughs> 조지 허버트 워커 부시예요. 그래서 이 조지 부시가 천구백사십삼 년 해군 장교로 임관을 해서 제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을 했고 만 십구 세의 최연소 미군 조종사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조지 부시가 제오십일 뇌격대 대원 중 한 명이었고요. 당시 애기, 자신이 좋아하던, 자기가 즐겨 타던 전투기인 바바라, 맞아요. 그 영부인 바바라입니다. 이름을 따왔어요. 그래서 그 바바라를 타고 이 치치지마를 공격을 하러 갔어요.
그래서 슝 하고 가가지고 팔천 피트 상공에서 폭탄을 투하를 하던 도중에 일본의 대공포를 정통으로 맞아서 추락하게 됩니다. 일본이 가만히 안 있죠. 이 대공포를 맞아서 추락을 했는데 추락하기 바로 직전에 낙하산을 타고 탈출에 성공을 해서 구명정에 도착을 합니다. 구명정에 도착을 했는데 일본이 이걸 가만히 안 놔둬요. 함정을 두 척을 파견을 해가지고 이 조지 부시를 생포하려고 했으나 미군 비행기들이 이를 저지합니다. 그래서 부시는 두세 시간 정도 구명정을 타고 치치지마 섬으로 점점 점점 표류를 해요. 이 치치지마 섬으로 점점점 갑니다. 큰일 날 뻔한 거예요. 자, 그렇게 흘러가던 도중에 정말 다행히도 미군 잠수함에 의해서 구조를 받아요. 그렇게 당시 오가사와라 제도를 겨냥했던 수차례 폭격 중 미군기가 격추돼서 미군 아홉 명이 바다에 떨어졌는데 유일하게 조지 부시만이 살아남았어요. 이 섬이 바로 치치지마 섬입니다. 자, 그리고 이 조지 부시가 탈출을 하고 나머지 조종사들이 일본군의 포로가 됐어요. 그리고 이때 치치지마의 육군 소장이었다가 이오지마 전투에서 일본군이 패배한 후 중장이 되었던 이 요주의 인물 다치바나 요시오라는 사람입니다. 이 다치바나 요시오랑 해군의 모리 구니조는 그때 당시 치치지마 섬에 약 만 오천 명 정도의 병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최고 지휘관이 된 이 둘이서 미군 포로의 학대, 처형, 식인을 명령을 했어요. 그러니까 수뇌부가 직접 식인을 지휘를 한 거야. 물론 전쟁 때 식량이 부족해서 식인을 한 경우는 정말 종종 있었어요. 소련군도 식량이 부족해서 시체를 먹었는데 이 일이 너무나 빈번해지자 식인을 막는 자경대를 만들었던 적도 있고요. 독일군 역시 식량 보급이 너무 어려워서 시신을 먹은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이 경우에는 살아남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시체를 해부해서 먹은 경우고요. 이 일본의 치치지마 사건은 전혀 아닙니다. 이 치치지마 섬의 식인 사건 같은 경우는 식인을 통해서 장병들의 사기를 돋우기 위해서 먹은 거예요.
물론 식인까지는 아니어도 일본에서 그동안 포로를 학대하거나 즉결 처형하는 거는 당연히 많았죠. 근데 이렇게 지휘관이 직접 관여를 해서 구타를 하고 학대를 하고 고문을 하고 뭐 식인까지 지시한 건 이 사건 외에는 없었어. 자, 당시 소령이었던 바토마라는 사람이 도쿄 전범 재판에서 자세하게 진술을 했는데 이 진술에 의해서 오늘 컨텐츠가 짜여졌습니다. 이 진술에 의하면 이 시기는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시작이 됐어요. 사건은 사령부에서는 술자리가 있었고 당시 화제는 뉴기니에 주둔하고 있던 일본인 이야기로 옮겨집니다. 당시 뉴기니에서는 식량이 부족해서 연합군의 인육을 먹는 것은 허락하지만 아군의 인육을 먹으면 엄중하게 처벌하겠다라는 지침이 내려질 만큼 식량 부족으로 인한 식인이 이미 행해지고 있었을 때였어요. 그러던 중 술자리에서 안주랑 술이 충분하지 못하는, 못하다는 것을 깨달은 이 다치바나가 불만을 표시합니다. 야, 고기랑 술 좀 더 없니? 라고 했는데, 야, 어차피 미군 죽일 거면 그 고기 먹을 수 있지 않나? 처형한 다음에 인육이랑 술 좀 가져와 라고 시킵니다. 그래서 다치바나의 명령에 따라 미군 포로의 처리에 대해서 구두 명령이 내려지는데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대대는 처형된 미군 조종사의 인육을 먹을 것이라고 직접적으로 명령을 내렸어요. 두 번째는 간이라는 중위는 인육의 배급을 담당하고 사카베라는 군의관은 처형의 입회에서 장기를 적출할 것이라고 직접 명령을 내립니다. 그렇게 미군 포로 전신 교환원이 가장 먼저 잡아먹혔어요. 새로 판 무덤 앞에 무릎 꿇려져서 눈을 가린 후 머리를 자르고 이 중위와 군의관이 해부를 해서 살을 발라내고 보조위생병들은 이 과정을 지켜봤다고 해요. 두 번째로 희생된 미군 역시 처형당했는데 진술에 의하면 우리는 죽창으로 그의 간을 산산조각 낸 후 채소, 간장, 양념을 넣고 삶아 먹었다 라고 했어요. 이후 학살된 조종사들 역시 천구백사십오 년 이월 십팔 일, 이십이 일, 이십사 일, 이십팔 일 기타 등등 며칠 간격으로 죽여서 간이랑 허벅지를 잘게 썰어 삶아 먹었다고 해요.
이때 장교 전원이 방공호 안에 있는 이 부대장실로 불려와서 강제로 포로의 인육을 먹어야 했다고 해요. 그 와중에서도 이 다치바나는 제일 질이 나빠. 젓가락으로 인육을 집어서 해부한 군의관에게 직접 먹였어요. 근데 이 군의관은 바로 화장실에 가서, 어, 전부 토했다고 진술했습니다. 해군 역시 부하 장교들과 함께 구금 중이던 미군 포로를 살해해서 장기와 인육을 적출한 뒤 병사들에게 먹으라고 했어요. 근데 이때 해군 중장 모리구니조는 미군 고기는 너무 질기다. 위안부의 고기를 가져와라. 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일본군은 미군 포로 여덟 명을 총검이나 죽창으로 마구 찌르고 용수철 채찍으로 후려치는 등 고문을 가한 후 포로의 가슴, 배를 가르고 간과 내장 등 허벅지살을 먹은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천구백사십오 년이라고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뭐예요? 우리나라 해방됐잖아요. 그죠? 왜 해방됐어요? 일본이 리틀보이랑 팻맨을 맞아서죠. 자, 곧 일본은 패전합니다. 그리고 치치지마에도 미군이 상륙을 하죠. 다치바나랑 모리 역시 항복을 하는데 이때 항복 교섭에서 미군이 물어봅니다. 그때 낙하산으로 탈출했던 조종사들 다 어디 있어? 어떻게 됐어? 라고 물었는데 일본인 참모가 방공호에서 포로 전원이 폭사했다. 우린 모르는 일이다. 라고 둘러댑니다. 그래서 엄청 치밀하게 포로들의 가짜 묘를 만들고 전 부대원들에게 인육에 대한, 식인에 대한 함구령을 내린 상태였어요. 그렇게 치치지마의 일본군은 본토로 귀환을 하는데 미군은 귀환자들의 증언을 토대로 진상을 파악했습니다. 그렇게 천구백사십육 년 식인을 했던 사람들을 체포해서 오월부터 구월까지 괌에서 군사재판이 열렸어요. 전범 용의자는 모두 쉰여섯 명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치치지마 관련 사건 피고인들이 가장 주목을 끌었습니다. 심리 도중에 당시 상황에 대한 증언이 이어졌는데 이 다치바나의 당번병이 인육을 먹던 일본군의 상황을 묘사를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다치바나가 맛있다! 한 접시 추가! 라고 했습니다. 라고 하자마자 법정이 싸늘해졌어요.
조사 결과 그 어떤 정상 참작의 여지도 없었던 이 다치바나 요시오와 네 명의 전쟁 범죄 및 살인 혐의를 저지른 이 피고인들은 바로 사형 선고를 받아요. 그리고 이 다섯 명 외에도 다수가 종신형을 선고받았는데 이 사형을 선고받은 이들은 사형이 집행이 되는 그 날까지 미군 헌병들에게 두들겨 맞는 바람에 유언도 못 남기고 교수형 당했어요. 너무 맞아서. 그 중에서도 두 명은 사형 집행이 오기도 전에 미군 헌병들이 알루미늄 배트로 두들겨 패서 뼈가 육십 개 이상 부러지면서 사망했습니다. 유언은 아파! 너무 아파! 입니다. 그리고 다치바나가 수감된 곳에서도 간수를 담당했던 미군 헌병들이 다치바나를 정말 말 그대로 매일매일 두들겨 팹니다. 심지어 같이 수감됐던 일본인 장교도 이 다치바나를 팼어요. 정말 매일같이 두들겨 맞아서 거의, 어, 교수형 처해지는 그날은 반송장이었다고 해요. 그리고 종신형을 선고받은 모리쿠니조 역시 부하에게 학살죄를 뒤집어 씌운 대가로 총살됩니다. 근데 그 총살이 여러분들이 아는 잘 가라 빵 이게 아니라 경기관총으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해서 온몸이 벌집이 돼서 죽었다고 해요. 자, 물론 이 식인을 저지른 이 일본군 중에서도 나름 제정신이었던 사람이 있었나 봐요. 이런 사람들이 증언을 했겠죠. 어, 그 중에 이 치치야 코켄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자기가 검도 이 단이라서 미군 포로의 참수를 명령받았대요. 근데 곧 학도병 중에 검도 사 단이 있다는 걸 알고 이 사람에게 떠넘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하기 싫었던 거지. 그리고, 어, 이제 참수를 한 다음에 고기를 썰어서 야, 너도 먹어봐! 이렇게 했는데 아, 저는 육류 알레르기가 있어서 못 먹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라고 해서 끝까지 인육을 먹지 않았어. 속였어요. 그래서 끝까지 인육을 먹지 않았고 이 사건이 트라우마가 돼서 평생 육류 자체를 입에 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나중에 변호사가 됐어요. 그리고 호리에라는 일본군의 주장, 본인의 주장에 따르면 미군 포로를 몰래 도망가게 해주려다가 잡혀서 구타를 당했고 강제로 인육을 먹기는 했으나 먹고 나서 트라우마에 시달렸다 라고 했다고 합니다. 물론 이것은 본인의 주장입니다. 어, 그리고 그는 재판에서 불기소 처분을 받았어요.
이 사건이 있은 후에 미국 신문 괌 뉴스는 일본의 카니발리즘이라는 제목으로 신문에 이렇게 재판 경과를 보도를 했는데 곧 이 미국 본토에까지 난리가 났어요, 이 사건이. 근데 희생된 군인들의 가족이 너무 가슴 아프다, 우리 아들들을 좀 명예롭게 기억하게 해달라라고 해서 이 보도가 곧 중지됩니다. 일본에서는 이 사건을 어떻게 다루고 있을까요? 일본에서는 이 사건을 치치지마 식인 사건으로 기억하고 있잖아요. 이 사건을 그냥 오가사와라 사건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물밑 작업을 펼치죠. 승, 승전국에서 벌어진 재판이니까 공정했을 리가 없다 라면서 은근슬쩍 몰아가고 있고요. 이 다치바나 요시오는 야스쿠니 신사에 모셔져 있어요. 야스쿠니 신사 내에서도 억울하게 죽은 군인으로 기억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당시에 엄청 일본에 우호적이었던 라다비노드 팔이라는 판사가 있었는데 어, 이 판사조차도 살면서 이런 미친놈들은 처음 본다. 아무리 지금 만든 법으로 이전에 했던 전쟁 범죄를 처벌하는 건 보복행위라고 할지 몰라도 이 미친놈들은 아니다 라면서 얄짤없이 사형을 때렸어요. 참고로 이 판사도 야스쿠니 신사에 공을 치하하는 송덕비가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얄짤없이 사형을 선고할 정도면은 알아서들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내가 너무 잔인할 것 같아서 사진을 안 보여줬거든요. 이거는 이제 모자이크가 된, 요거는 내장이고 이거는 이제 하반신이 없는 사진이고요. 이건 도시락입니다. 사진을 보니까 더 참담하지 않나요? 자, 이렇게 오늘 컨텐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